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이죠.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인데요. 우리 계속해서 나눔 성경 하루에, 어, 구약 하나, 신약 하나 이렇게 본문씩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은 신약, 지금 누가복음에서 나가고 있죠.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절 한 절씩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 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답하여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결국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고자 하시는 일의 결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살리는 거잖아요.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가운데 우리가 제도 때문에, 아니 우리의 관습 때문에, 우리의 환경 때문에 그것들을 못하고 그냥 해야, 해야 되겠는 건 알겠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되는지 모르고 이렇게 그냥 두 손 놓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수종병 들고 병이 들었는데 도대체 그 사람을 고쳐주는 데 있어서 안 될 이유가 뭐냐는 거죠. 안 될 이유가. 고작 안식일, 안식일에 대한 규율 때문에 그 병든 사람이, 그러면 병 든 사람에 대해서 평일이라도 어떻게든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안 하고 안식일에 고치면 안식일에 고쳤다 뭐라 그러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러한 그 정말 그 편견들, 관습들, 또는 이 시대가, 이 시대에 물들어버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도 잠식당하고 물들어버린, 어, 성경, 성경, 비성경적인 내용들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는데 우리가 안 하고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사실은. 성경에서 분명히 하라 그랬는데 안 하고 있는 것들 되게 많다. 뭐 죄고백하는 거 잘 안 하잖아요. 또 교회에서 치리하는 거 그걸 잘 안 하잖아요. 뭐 노회 차원에서 또 총회 차원에서는 하는데 교회 차원에서는 치리는 잘 안 해요. 교인들을 치리해? 아휴, 담임 목사로서 참 간이 커야지 할 수 있죠. 네, 교인들 치리하는 거. 교인들 떠나면 어떡하려고? 못하죠, 잘. 하지만 분명히 성경에서는 분명히 명령하고 있다고요. 명령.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이 우리의 어떤 문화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안식일 때문에 그랬습니다. 안식일 때문에. 안식일 때문에 여기에 오해돼서 그 안식일에 대해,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왜곡된 상태로 이 유대인들 사이에 이렇게 퍼져 들어간 거죠. 그리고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게 관습화되고 그게 뭐가 잘못되든지도 그냥 생 묻지도 않은 채로 그렇게 그냥 쭉 살아가다 보니까는 율법주의에 젖어서 율법만 지키면 된다. 또 제대로 지키지도 않고 짓는 척, 지키는 척하고, 그리고 인애와 사랑은 하나님께서 떨어지고 멀어져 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 예수께서 이거 불러, 불러다가 물어봤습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합당하냐? 그런데 그들이 잠잠하고 왜 대답을 못하고 잠잠했을까요? 두 번씩이나 여기 처음에 물었을 때 대답 못했다 그러고, 네, 두 번째도 잠잠했다 그랬거든요. 왜 그들이 잠잠하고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대답을 못했을까요? 네. 자기들도 양심에서 알고 있는 거죠. 그냥 어떻게 하나 책 잡을 것만 보고 있고 실제로 그것에 대해서 자기 양심이 속에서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 속에서. 네. 하나님의 양심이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병 고치는 것이 옳지 않느냐, 생명 살리는 것이 옳지 않느냐 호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나가야 될 방향들이나 이런 것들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 우리의 관습 때문에 못하고 있는 부분들을 깨야 되고, 깨야 되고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나가야 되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우리 지금 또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우리 아이들 교육시키는 거, 성경 공부시키는 거, 예, 그게 또 사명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인강, 인터넷 강의 듣고 요즘에 뭐 사교육비 때문에 막 난리치고 인터넷 강의 만든 사람 뭐 조사하고 막 이러는데 그렇잖아요. 인강 그거 인강이 사실 그 기여한 게 굉장히 크거든요. 사교육비를 대폭 낮추는데 아니 같은 거를 카피해가지고 복사해가지고 많은 사람이 들으면 비용이 떨어지거든요. 과외 강, 공, 공부하는 것보다. 그러면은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교회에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쩌면은 중고등부 학생들 못하는지도 몰라요. 우리 예전에 중고등부 애들 보면은 주중에 좀 선생님들이랑 만나자 뭐 그러면은 이게 뭐 보통 힘든 게 아니었어. 주중에 애들이 걔네들이 무슨 신이야? 연예인이야? 정치인이야? 뭐 만나기 이렇게 힘들어? 주중에 한번 만나기가 그게 진짜 힘들어요. 왜냐 애들 학교 갔다 오고 늦게 끝나고 그리고 학교 갔다 와도 집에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주중에 만나서 뭘 한다는 것 자체를 그거를 이 확장을 시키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와서 공부만 하고 이렇게 하기에는 주일이 너무 짧은 거죠. 그거 어떻게 다 해? 그래서 걔네들 깨워가지고 아침 뭐 보통 중고등부 예배 청소년부 아침에 있는데 거기도 늦잠 자가지고 못 나온 애들 간신히 끌어다가 놓아서 앉혀가지고 공부 저 예배 시키고 그리고 그냥 공과 공부하고 가기에 바쁘지. 그런 애들 붙잡고 어떻게 성경 공부를 해. 그냥 성경 공부 안 되는 거지. 이러한 그런 우리의 그 문화, 이것도 사실 잘못된 문화잖아요. 주일이면 하루 종일 교회에 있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옛날에 유명한 목사님은 주일날 고삼 때까지도 주일날 공부하는 거를 예, 집에서 금지당했고 주일날 공부도 하루 종일 교회에 있으라 그랬고 그렇죠. 그래서 월요일날 가서 다시 공부하고 이렇게 했대잖아요. 그래도 잘 좋은 대학 가고 공부만 잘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고등부 시절에도 하루 종일 교회에 있는 거예요. 교회가 너무 빨리 끝나도 안 돼요. 사실은 하루 종일 주일 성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오전 예배만 드리고 휙 가면 어떡합니까? 오후 프로그램 당연히 있어야 되고 저녁까지도 있고 하루 종일이 주일에 주일에 이 축제의 날이고 복된 날이잖아요. 안식일이 주일인데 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이렇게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이게 오전에만 있다가 휙 가버리면 뭐 되겠습니까? 하루 종일 있으면서 이렇게 복된 시간을 누려야죠. 네? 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안 되니까는 지금 이 성경 공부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를 인터넷 강의로 그러면은 할 수도 있는 거죠. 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의 지금 파고드는 문화 속에서 이것들을 이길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고등부 애들이 잘하는 게 뭡니까? 유튜브 보는 거예요. 휴대폰으로 유튜브 보고 뭐 영상 보고 쇼츠, 쇼츠 착착 올리면서 보고. 참. 그리고 이제 자기들 공부한답시고 하는 애들은 인터넷 강의 보고 또 외우고 줄줄줄줄 외우고. 야, 거기 일반 공부에 드는 힘에 십분의 일만 진짜 성경 공부에 인터넷 강의 듣고 그거 적고 외우는 거 십분의 일만 하라 그래봐. 그러면 애들 다 진짜 성경에 능통한 애들 되지. 그걸 안 해가지고 못한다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지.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로 배우는 주제별성경 이십사. 하나님이 어떻게든 뭐 만들 때 이게 제목을 이렇게 해도 되냐. 그때 고민도 많았지만 네, 거기에 맞게끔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잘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어, 우리 많은 학생들이 특별히 중고등부 학생들, 대학생들까지 좀 잘 이것들이 보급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칠 절. 자, 끝자리에 앉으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 세상에서는 무조건 높은 자리로만 갈라 그러죠. 높은 자리에서 자기가 높은 위치에서 또 권력을 가지고 높은 지위를 행사하려고 하는 것들이 세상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참 우리 크리스찬에게 있어서도 목표도 세상과 똑같아져 버렸죠. 세상을 높이만 가려고 그러고 유명해지기만 하려고 그러고 유튜브에서도 그냥 유명세 탈라고 그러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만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국의 기준은 그거하고 정반대죠. 낮은 자리로 가고 섬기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짱이다. 그 사람이 제일 높은 사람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도 명쾌하고 간단한데 우리가 그것들을 자꾸 잊는 거죠. 그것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가 실천해야 되겠어요. 팔 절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자리는 끝에밖에 없어요. 그 상석은 누구의 자리입니까? 누구의 자리예요? 우리, 우리보다 높은 사람의 자리입니까? 아니, 예수님의 자리죠. 하나님의 자리죠. 우리는 그냥 무익한 종이잖아요. 무익한 종. 우리 자체를 무익한 종이라고 그러면 됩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니 나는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무조건 내가 제일 밑에입니다. 제일 밑자락입니다. 제일 끝자락입니다. 라고 딱 내 자리를 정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제일 무익한 종이다. 어? 당신 어디, 어디가, 나는 한 열 자리 중에서 앞에서 한, 그래도 한 세네 자리 정도 되지, 거기가 괜찮지 않을까? 이게 아니라 그냥 저 끝에, 제일 끝자리. 그렇다고 예배 시간에 끝자리에 앉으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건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예배 시간에는 맨 앞자리에 앉지만, 이게 좋고 나쁜 자리, 높낮이를 따질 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나의 태도. 나는 그냥 제일 밑바닥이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자꾸 위로 기어 올라가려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지. 여기 그지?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네 자리가 원래 거기다. 그리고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르되 자리를 내주라 얘기했잖아요. 너보다 팔 절에 뭐라고 합니까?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누구의 누구 이게. 저는 이거는 하나님의 자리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누가 사람이 사람 위에 설 사람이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누가 있습니까? 네? 그렇잖아요. 사람 위에 사람 있어요? 그, 크리스찬들 중에서? 아니죠. 다 동등하고 복음 앞에서 다 평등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음. 지위, 나이, 성별, 배우고 못 배우고를 돈 가진 거 없는 걸 떠나서 복음은 모든 사람 앞에 다 평등합니다. 그 모든 사람이 형제 자매, 계급이 없어요. 지위가 없고 직분이 없습니다. 다 형제 자매입니다. 형제 자매. 그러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 누구냐는 거야. 크리스찬 중에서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그러니까 주님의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지. 주님의 자리에.
주님의 자리에 앉지 말아라. 주님, 여긴 주님의 자리입니다. 그냥 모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무식, 무식한 종입니다. 그리고 사람들 중에서도 내가 제일 무식, 무익하고 내가 제일 볼품없는 사람이고 내가 제일 바보다. 저는 그런 그 설교 제목을 잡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제일 잘난 사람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제일 못난 놈이었습니다. 이런 설, 설교 제목. 실제로 그래요. 나도. 나도 뭐, 어, 뭐 공부 이렇게 못한 편은 아니거든. 그래서 반에서 뭐 고등학교 때 뭐 이렇게 일 등도 하고 이 등도 하고 뭐 이랬었어요. 오 등 안에 들고 뭐 이랬었어요. 그럼 아무래도 뭐 잘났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집단에? 그리고 뭐 세상에서 사업도 하고, 그리고 뭐 교회도 또 좋은 곳에서 사역하고 뭐 이랬다면 좀 잘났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제일 못났더라고. 제일 못났더라고. 남들은 저렇게라도 하는데 나는 그것도 못해가지고 이런 경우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 걸 하나하나를 경험하다 보면은 아, 내가 제일 바보 같은 놈이구나. 내일 제가 내가 제일 무익한 종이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제일 하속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럼 제일 하속으로 내려가면 더 이상 문제 될 게 없어. 세상에서 문제가 되는 건 자꾸 상속으로 기어 올라가려 그러니까 <laughs> 문제인 거지. 죄송해요. 기어 올라간다 그래서. 올라가려고 하니까 거기에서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나는 그냥 나는 제일 밑에입니다 하고 탁 거기서 선언해버리면 더 이상 문제될 게 없다니까요. 그렇잖아요. 마음도 평안이 그때 생기는 겁니다. 내가 제일 바보고 제일 없는 사람이고 제일 불쌍한 사람인데 뭐가 도대체 문제가 되느냐는 거죠. 사실 제일 마음 편한 사람은요, 거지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노숙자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뭐 내려갈 곳이 없으니까 마음은 편한 거지. 어딜 내려가? 노숙자에서 어떻게 더 내려가? 끝까지 간 건데. 우리 뭐, 우리 다른 목사님 그러죠. 너는, 당신은 나보다 낫도다. 예, 그거 계속 외치잖아요. 그분도, 그 목사님도. 그 자세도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내가 제일 무익한 종이다 라는 걸 그 사람한테 고백하는. 설사 그 사람이 잘못, 저기, 어? 잘못 주장할 수도 있어요. 내가 옳을 수도 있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당신이 옳습니다 하고 내가 그 사람 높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고 내려가는 거지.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게 회복될 수 있고 문제가 될 게 없다는 거지. 내가 제일 무익한 종이다. 그런데 그런 자세를 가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네. 자, 십 절 보겠습니다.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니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고 먼저 선언하고 가라는 거지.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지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이, 높아지리라. 참 이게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이고 섭리 아닙니까?
이 역설이죠, 역설. 내가 진짜 못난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서 상석은 주님밖에 없고 내가 제일 밑바닥의 인생인 하나님 살려주셨는데 그걸 인정하고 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극히 높은 곳으로 올려주신다는 거지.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나는 그 자리에 앉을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의 보좌에 앉을 사람이 아니고 영광의 면류관 쓸 사람이 아닌데, 죽을 죄인이고 제일 하석에 앉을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어서 내가 그런 태도로 가면 오히려 반대예요. 내가 기가 살아가지고 그냥 올라가겠다고 하면 그 사람은 낮아지는 거야. 하나님이 낮추시든지 아니면 구원 못 받는 사람은 지옥 형벌로 가든지. 그나마 간신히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 그 상태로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낮아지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 자체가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가 백해 무익한 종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생명 되심을 인정하는 게 구원이잖아요. 구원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높아지는 사람 어떻게 높아질 마음인 사람 어떻게 구원의 길에 들어서겠냐고. 그럼 하나님 낮추시는 거죠. 그러니까 높아진 사람 낮추, 나, 하나님이 그래도 그나마 높아진 사람 낮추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에요. 그냥 버리는 카드가 될 수 있는, 버려버리면 끝나는 거지. 그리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당신이 나보다 옳습니다라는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가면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하시고 높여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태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십이 절. 자, 이제 세 번째인데요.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그러니까 대가를 바라고 뭘 하지 말라라는 거죠. 성도들, 크리스찬들은요, 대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이득과 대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렇죠? 뭐를 위해서 일하는 겁니까? 우리의 대가는 오직 하늘의 영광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하늘의 영광. 내가 조금 뭐 에? 보답을 얻고 뭘 베풀었더니 나에게 뭐가 좀 오고 뭐가 좀 인정을 받고 그런 게 하나도 없는 존재가 이 성도들의 마음이라는 거죠. 우리는 오직 뭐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오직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그 대가를 바라고 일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갚아버리니까 하늘에서 영광이 없다. 여기서 다 받아버리면 하늘에서 영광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 결국 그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라는 게 뭡니까? 두 글자로. 네, 사랑으로 일하는 사람이죠. 사랑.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행하는 자비와 그런 행동들이잖아요. 그 사랑이라 그러잖아요. 그 크리스찬들은 사랑으로 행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통해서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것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거지. 대신. 똑같죠. 낮아지면 올려주시는 거하고 똑같아. 채워주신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라? 대가를 바라지 말고 일해라 이거죠. 십삼 절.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자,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 네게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부활 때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상과 갚음으로 대신해 주신다는 거죠. 사랑으로 행하면. 그럼 전혀, 사실 이건 전적인 헌신도 아니에요. 우리의 부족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헌신이지 전적인 헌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 진짜 아무 대가 없이 우리가 일할 수 있느냐? 그 힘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없겠죠. 그리고 우리가 대가 바라지 않고 우리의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일했을 때 하나님께서 채워, 모든 건 우리에게 있어서 채움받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높임받는 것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크리스찬의 이 성도들의 온전한 태도가 무엇인지 오늘 잘 이 십사 장의 본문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철저히 나는 낮아진 사람이다. 더 이상이 나는 최하다. 제일 꽁, 꽁찌다. 꼴찌가 일 등이 되고 또 나오잖아요. 일 등이 꼴찌가 돼요. 세 번이 그렇게 번역하거든요. 꼴찌라고 번역해요. 네, 꼴찌다. 제일 낮은 사람이다. 그리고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일하는 사람이다. 대가 바랐다고 어, 그 했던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지 않습니까? 게하시가 자기가 어, 대가 바라고 갔다가 문둥병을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일단 대가 바라고 일하는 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돈 밝히고 일하는 거 아니에요. 어떤 대가 큰 거 바라고 뭔가 바라고 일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바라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리고 오로지 우리의 위에 섬겨드릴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제일 밑자락이다 하는 것들을 그 태도만 갖는다 하면요, 그게 제일 복된 인생이고 하나님께서 제일 채워주시는 인생이고 제일 훌륭한 인생이고 오히려 제일 높은 인생이고 제일 잘난 인생이 될 수 있다 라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 같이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문화를 깨고 또 우리가 생명 살리는 일에 헌신할 수, 병 고치고 사람 살리는 일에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